人に何かを言うとき、伝わることはあまりない。一人で考えるとき、まとまることはあまりない。人生ってチェスみたい。動かないとつまらない。
오늘 날씨 엄청 좋네. 날씨 진짜 좋다. 오늘 하늘에 구름 한 점 없다, 야. 어? 아, 저기 건담 있다, 야. 여기도 약간 그거네. 중앙 뚫려있는 스타일이네, 여기도 약간.
중앙 직관형이구나.
이게 뭔가요?
나마타마고 데스.
오, 진짜네? 와, 맛있겠다. 한 입. 맛있어? 네, 맛있어?
음, 그냥 뭐 그렇구나. 나 원래 밥 먹고 이것 좀 도와줘.
맛있어.
짠. 혹시 모르죠.
사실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긴 하지. 플랫하다 맛이 되게. 우와, 뭐야? 아, 엄청 크다.
아따가 Electrician.
<laughs> 그녀가 뛴다!
그날 지구는 흔들렸다.
어? 라라포트가 생각보다 되게 살 게 많이 없다. 골퍼는, 골퍼는 뭐 경치나 분위기가 되게 좋고 한 번쯤은 와도 괜찮을 것 같다 라는 의견인 것 같아. 大丈夫ですか 종상.
Fuck you. 진짜 안 괜찮아요.
아, 그래? 왜 여지를 남겼어 옷에.
아니 고민하다가 사는 자리였다니까? 근데 내 고민하는 시간을 걔네들이 당연한 거지만 가져가신 거지 뭐.
아쉬운 거지. 큰 돈 쓴다. 우리 마감 때까지 안 나가. 아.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짠 한번 할까요 다 같이? 고생하셨습니다 오늘. 아, 너무 맛있는데 맥주? 맛있겠다. 맛있어? 아, 너무 맛있어. 진짜 맛있다.
아, 너무 잘 먹었다.
무서워, 진짜 너무 맛있다. 진짜 너무 맛있다.
마끼니로 큰 거 하나 먹었다. 그러니까 낭만이네.
낭만일까 객기일까.
난, 나는 낭만인 것 같아. 새벽 두 시에 라면 먹으러 나가서 마지막 날 밤에. 여기가 그 맨날 가던 그 거기고, 아, 옆에가 라면집이었구나.
아, 여기 담배 안 되는 라면집이야. 어.
남아도 있어. 와. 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바이바이.
아우, 먹었어야 되긴 했다. 맛있네.
어.
와. 어, 양이, 양이, 면이 상당한데?
응.
음.
돈코츠파에다가 그 다음에 파가 엄청 센 것 같아. 이 국물 지분 중에.
아, 그래? 아, 아.
아니, 이 무바라 하면 바로 먹어야 되는 게 맞긴 하네.
어, 맞아. 먹, 먹어봐야지. 맛있다. 근데 약간 엄청 진한 맛은 아닌 것 같아.
어.
내 기준에서는. 그래서 가봐이.
바이바이.
진짜 노포다.
응. 찐노포. 근데 뭐랄까 이 할아버지 얼굴에 신뢰가 가득해서 다음날 얼굴은 부어도 저 오늘 배는 안 아프겠다.
나는 이런 나이도 많으신 것 같던데 저거를 하고 계시잖아 맨날 맨날. 그니까 대단한 거야. 진짜 대단한 거야.
아, 아 이제 끝났네 여기는.
그치?
네.
어, 가방 너무 무거운데? 정들었던 코코하우스. 어, 더워. 여기 아미프라자. 맞아? 있네, 다 밑에 자리 있네. 안 되네. 안 되네, 안 되네. <laughs> 아니. 되네.
네네.
맥도날드를 찾아 기분이 좋은 이종혁이다.
미라니 대가리 먹어.
이게 미라의 대가리 버거야? 귀엽다.
어, 이게 뽕 나온 게 미라니 머리야.
아, 그래? 아, 이래서. 이게 메이플 파이래, 메이플 파이.
빨리 한 입 씹어봐. 시럽 색깔을 보자. 당연히 메이플 소스 색깔이겠죠?
메이플 파이를 전분 넣어가지고 꾸덕하게 만들어놨대.
여기 마트에서 만든 피자가 사, 오천 원이야.
어. 여기 엄청 저렴하다 그랬어.
아, 그래서 여기서 사서 밖에서 뭐 먹을 데가 있나?
우와, 싸다. 이게? 이게 사백팔십 원이라고?
그러니까.
오, 맛있겠다. 마트 초밥이 왜 이렇게 좋아 보이냐?
그니까.
질이 반딱반딱해.
근데 오빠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아니, 이 색깔이, 색깔 미쳤어.
뭐?
참치.
진짜 맛있어.
진짜 맛있어? 야, 너무 야들야 고기 같아.
그지? 진짜 너무너무 행복하지.
오늘 희주는 괜찮아 할 거야. 개미 피자. <laughs> 파리 피자, 인생 피자, 개미 피자. <laughs> 바질 페스토, 고르곤졸라, 마르게리타.
음, 개 맛있어. 개 맛있는데?
아유, 개미지 탐날만 하네.
딱 입에 물고 다녀오겠습니다 하면서 이제 학교 뛰어가고 막 이제.
행복한데? 아침에 피자를 먹을 수
<laughs> 아, 진짜로? 캐리어 여분 어딨지?
있지.
그래, 그래도 피자 계속 먹는 모습 보기 좋아.
먹어보자, 궁금해.
하나씩 먹어, 한 마씩 먹어.
하나씩 먹자.
오.
오, 무슨 맛이야?
블루베리, 바나나, 딸기?
어, 그 맛이야. 주시 딸바 있지?
어, 맛있어?
주시 딸바에 파인애플 들어간 맛이야.
나 먹어볼래.
먹어봐. 딱 그 맛이지. 주시 딸바에 파인애플 들어간 맛.
음, 어. 근데 이게 더 맛있어.
괜찮네, 맛있네. 정상, 아, 리뷰 お願いします.
음, 망고 맛이 나네요.
Dear passengers, to prevent potential hazards caused by abnormal operation.